안녕하세요. 트래블데일리 리포터 이부장입니다. 오늘도 여행업계 소식을 쉽고 짧고 재미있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가보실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2월 20 화요일자 순서로 여러분들도 찾아왔습니다. 올해 바뀐 이 뒷 배경이랑 컨셉이 어떻게 좀 괜찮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최대한 막 복잡하지 않게 최대한 하지만 갖출 건 갖추면서 편안하게 시각적으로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잘 봐주시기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헤드라인. 자, 여행의 핵심 소비자층이 지각 변동이라 해야 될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변동이 좀 있어요. 요게 일시적인 현상인지 아니면은 뭐 트렌드로 굳혀지는 건지 한번 따져봤습니다. 이집트항공과 락소홀딩스가 GSA 체결을 했습니다. 에어서울은요, 창사 후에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전에는 실적이 어땠길래 창사 후 최대 실적인지, 이게 이 원인은 뭘까요? 궁금하네. 진에어는 모바일 탑승객, 그러니까 모바일을 통해서 발권을 한 탑승객이 굉장히 큰 폭으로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물론 뭐 모바일 통해서 많이 구매하고 결제하는데 그런 영향이 있는 것인지 어떤 뭐 요인이 있는 것인지 궁금해지네요. 제주항공이 홈페이지와 앱 안내 페이지를 개편했다고 하고, 티웨이항공은 신입 객실 승무원을 채용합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지금 보신 것처럼 저비용 항공사들에 대한 소식들이 많이 전해져요. 이 현상은 아무래도 이제 단거리 위주, 중단 단거리 위주로 많이 지금 뭔가가 돌아가고 있다, 이런 얘기겠죠. 하나투어가 벚꽃 일본 기획전을 진행하고요. 트립비토즈와 모두투어, 티웨이항공 이렇게 뭐 프로모션도 하고 상품을 출시했습니다. 뉴스 더 자세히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traveldaily.co.kr 확인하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오늘 요거 전해드리겠습니다. 여행의 주 소비층이 좀 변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의외의 조사 결과예요. 자, 컨슈머 인사이트가 조사를 했습니다. 국내 여행이 30, 40대 남성에서 30, 40대 여성 중심으로, 국내는 여성, 해외는 2030 여성에서 20대 남성 중심으로 옮겨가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인플레이션 그리고 여가 생활 전반의 변화가 불러온 트렌드가 아닐까라고 컨슈머 인사이트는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지금 몇 명 조사를 했냐면 1000여 명 정도 조사가 된 것 같아요. 자, 먼저 여행자와 그리고 여행 목적지도 달라진 것으로 분석이 되는데요. 국내는 기존 남성 중심에서 30, 40대 여성 중심으로, 30, 40대 여성의 국내 여행 경험은 각각 코로나 전보다 좀 늘어났다고 해요. 뭐 이렇게 숫자가 있는데 그것까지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릴게요. 그리고 30, 40대 여성은 이 결과에 의해서 국내 여행 계획이 상대적으로 상승폭도 남성을 앞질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왜 그럴까? 여성이 국내 여행, 물론 여성들이 남성보다 여행은 많이 다녀요. 예, 우리 주변에 뭐 가족들만 봐도 그래요. 자, 여행자가 비용에 극히 민감해지고 있는데 여행지 선택 이유로 비용 관련한 그 이슈가 볼거리, 먹거리, 놀거리에 비해서 늘어나고 있다고 하고요. 소비의 중심이 여행에서 사람 중심으로 이동하고 있다고 하는데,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해외여행에서는 이른바 2대남으로 불리는 20대 남성이 중심으로 떠올랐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아마 좀 어떤 그 여행 유튜브의 영향이 또 있지 않을까라고 나름대로 또 한번 저희는 추측을 해봐요. 기존 핵심 소비층인 20, 30대 여성의 해외 경험률은 평균 수준인 반면에 20대 남성은 상승폭이 올라가고 있다고 합니다. 20대 남성은 해외여행 의향률도 굉장히 빠르게 회복하고 있어서 코로나 이후 고용 등 경제적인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좀 여성보다는 좀 안정적이지 않겠냐라는 그런 좀 분석이 있는데, 이건 뭐냐면 어찌됐건 저찌됐건 아직까지 한국 사회는 남성이 직장 내에서 남성의 역할과 그 연봉의 차이가 어쨌든 뭐 시대가 변해도 여성보다는 조금 높지 않을까라는 그런 것들이 반영이 됐지 않았을까? 이런 그런 것들이 이제 이렇게 적용이 되면서, 네. 자, 국내는 수도권, 해외는 일본 중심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데, 불경기와 물가 상승으로 국내와 해외여행 모두 비용 절감이 화두라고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죠. 이는 또 다른 측면인 여행지 접근성에도 영향을 미쳐서 수도권 위주, 그 다음에 해외는 일본과 동남아 등 근거리 위주. 비싸잖아요, 장거리는. 그 물리적 접근성보다는 심리적 접근성이 중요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가까워 편하게 갈 수 있어, 금방 가, 뭐 이런 것들이 좀 영향이 많이 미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여행의 가성비도 굉장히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는데, 비용, 또 식도락비, 그러니까 숙소 선택은 조금 비용을 쓰는데 식도락 비중은 조금 감소하고 있대요. 그다음에 가성비의 판단 핵심 기준은 음식값으로 보이는데 상품에 대한 가치, 그러니까 내가 뭐 그냥 허접하게 먹어서는 많이 안 쓸 거야. 대신 제대로 먹는다면 나는 여기에 돈을 더 지불할 의향이 있어. 뭐 이런 의미라고 간추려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연결성 측면에서 좀 모바일 위주의 예약이 대세를 이루고 있다고 합니다. 제가 아까 헤드라인 말씀드렸죠. 그 모바일 관련해서 모바일로 예약하고 발권하시는 분들이 늘어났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국내는 제주의 하락률이 두드러났다고 합니다. 그렇지, 제주도 가려면 베트남 가죠. 해외는 제주도의 대체지로 일본 여행이 이어지고 있답니다. 일본 엔화가 800원대까지, 880 뭐 이렇게 되니까, 그죠? 욕심을 내볼 만하지. 해외여행 회복은 국내 여행 추가 위축이 우려된다고 합니다. 국내보다는 해외여행이 큰 타격을 받았죠. 언제? 코로나 때. 하지만 지금은 이제 그 국내 여행과 해외여행이 유기적으로 연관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연관돼 있으니까 해외가 늘면 국내는 줄고 이렇게 국내 여행 추가 위축이 굉장히 좀 걱정스럽다라고 볼 수 있는데 방법은 하나예요. 국내 여행 비행기 안 타도 갈 수 있잖아. 쉽잖아. 가기 쉽잖아. 그죠? 중요한 건 뭐냐? 우리나라 물가가 너무 비싸졌어. 이 물가면 웬만한 뭐 미국이나 막 유럽 좀 비싼 나라랑 거의 똑같아. 그죠? 그러니까 일본 가고 동남아 가는 거예요. 제주도 가서 비싸게 쓰느니. 그리고 뭐 관광 수용 태세 또 영향이 있겠죠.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죠. 하지만 벚꽃이 피는 봄이면은 또 국내 여행 또 많이 나들이 겸 여행 겸 해서 많이 가실 것 같아서 지표상으로서는 봄 지나면 국내도 어느 정도는 올라올 거는 같으나 글쎄요. 요 밸런스가 어떻게 좀 그 균형을 잘 맞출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소식 일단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저희 내일부터 저희가 이번 주에 일본에 출장을 좀 가게 돼서 제가 현지에서 편집 없이 동영상 뉴스를 보내드릴 수 있는 방향으로 최대한 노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너무너무너무 일정이 안 맞는다 하면은 못 나갈 수도 있으니 참고해 주셔서 조회수가 많진 않지만 우리 방송 기다리신 분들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안녕!